국가를 사랑하시는 애국 시민 여러분, 저는 아마 방송이나 아니면 집회 현장에서나 아니면 옆 사람에게 들어서라도 저놈 목소리는 어디서 분명히 들어본 것 같은데 기억 못하실 분이 계셔서 오늘 세계 최초로 모자를 벗고 소갈머리 없는 제 민낯을 그냥 보내드리겠습니다. <laughs> 저는 태극기 집회 원조 사회자로 문재인 정권 들어서 목소리 크다고 문재인에 의해서 감옥에 갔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계시는 서청대로 가서 1년 넘게 유학생활을 하다가 그 안에서 공부를 제일 잘해서 수석으로 서청대를 졸업하고 집에 가만히 처박혀 있으라는데도 불구하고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지금 또다시 개성을 질러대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부산 시민들, 울산 시민들, 경남 도민 여러분들의 애국심이 뜨거우면 저를 절대 못 잡아갈 겁니다. 맞습니까? 아이고, 저번에 전국을 한번 돌았더니 이미 교육이 돼서 그런지 자동으로 피켓이 올라가네요. <laughs> 고맙습니다. 저는 현재 유튜브 방송 손상대 TV 대표로 있는 태극기 집회 원조사회자 손상대입니다. 자, 이제 제대로 한번 보십시오. 반갑습니다. 고개를 더 숙이면 요 소갈머리가 보일 텐데 잘 한번 보십시오. <laughs> 대머리가 두 종류 아니겠습니까? 주변머리 없는 사람이 있고 소갈머리 없는 사람이 있는데 그래도 소갈머리 없는 사람이 조금 성격이 착하다 그래요. 제 생각입니다. <laughs> 자, 지난 8월 28일부터 10월 9일까지 전국 40여 곳을 다니면서 문재인 부부 구속과 조국 부부 구속을 외치면서 정신없이 돌아다녔는데 오늘 다 얼굴이 익어있는 얼굴입니다. 사돈의 8초를 만난 기분입니다. 다행히 저희들이 전국을 다니면서 외쳤던 그 목소리가 윤석열 검찰총장의 귀에 제대로 들어갔는지 그 이후에 조국은 사퇴하고 정경심이는 구속되고 동생도 구속되고 어제부로 조국이 드디어 나도 수갑을 차야 되겠구나 하는 자기 페이스북에 글을 남겼습니다. 야들 쪼무리기만 여서 되는 게 아니에요. 한글 모르신 분 빼고 읽어봅니다. 요 밑에 것만 읽습니다. 크게 읽습니다. 시작!
여기 지금 보니까 전체가 부산 시민이 아니라 여기는 부산 시민, 여기는 경남도민, 여기는 울산, 여기는 또 어이구 경상북도에서 오셨네. 의성, 경주, 상주, 아이고 난리 났네. 자, 다시 한번 박자를 맞춰야 돼요. 4분의 4박자. 문재인 부부 구속, 이렇게 갑니다. 문재인 부부 구속. 다시 시작. 문재인 부부 구속. 그 상태로 갑니다. 시작. 야, 이게 부산, 경남 쪽에 울산, 전국의 IQ나 이 EQ 지수가 가장 높은 곳이 사실 이 아래쪽입니다. 거기에서 불상사가 생겼습니다. 조국이 같은 인간이 나왔고 김무성 같은 인간이 나왔고, 하여간 부산에서 태어나지 말고 저 어디 함박도에서 태어날 사람들이 부산에서 태어나서 지금 이 부산 시민들을 욕먹이고 있는 겁니다. 맞습니까? 마이크 좀 똑바로 관리하도록. 마이크가 오늘 많이 쪼네. <laughs> 자, 오늘 부산, 울산, 경남 지금은 한 2만 명 정도의 애국 국민들과 함께하는 문재인 부부구속과 조국 부부구속을 촉구하는 이 대회에 많이 참석해 되어 고맙습니다. 오늘 많은 연사분들의 또 목소리, 그리고 저희들이 마련한 영상들을 통해서 과연 지난 2년 6개월 동안 문재인 정권이 대한민국을 어떻게 말아처먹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비벼 드시려고 하는지, 이런 부분들을 지식 습득 차원에서 지식 함량을 통해서 이제 더 이상 문재인 정권을 두 눈으로 두고 볼 수 없다. 그래서 이 네 명을 모조리 서청대로 보내서 우리의 국민의 세금으로 밥을 줄 게 아니라 쫄쫄 굶겨야 됩니다. 맞죠? 맞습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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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요. 목소리가 작아. 제가 지금 요거 본 목소리에 10분의 1밖에 안 돼요. 자칫하면 이 스피커가 터질 수가 있어서 지금 크게 못하는데 다시 한번 갑니다. 부산, 울산, 경남 애국 시민 여러분, 문재인 부부구속과 조국 부부구속을 원하십니까? 원하십니까? 원하십니까?
고맙습니다. 자, 한 가지 이제 여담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자녀분이 외국에 있거나 아니면 타강객지에 나가서 생활하시는 자식분들이 있다면 될 수 있으면 요 카메라 앞에 와서 앉는 게 좋습니다. 이게 지금 전국 그리고 전 세계 교포사회에 다 방송이 되는 유튜브들입니다. 그래서 카메라를 보다가 아이고 오늘 부산에서 한다는데 우리 엄마 안 나왔나 이랬는데 엄마가 저 뒤에 있으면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오늘 그리고 될 수 있으면 테레비는 잘 비춰주시기 바랍니다. 한 번도 빠지지 말고 혹시 속으로 내 아들이나 며느리나 손자에게 전할 말이 있으면 나중에 여기에 저처럼 이렇게 화면에 본인이 딱 잡힙니다. 카메라를 딱 한번 돌려봐요. 자, 연습을 해야 돼. 카메라. 자, 한번 보겠습니다. 딱 보이죠? 자, 이렇게 나올 때 그냥 계시지 말고 갑돌아 아버지다, 손자야 엄마다, 뭐 이렇게 하면 아, 우리 엄마가 뭔가를 나한테 메시지를 주고 있구나. 이래서 감동의 눈물을 흘려서 전 가족이 문재인과 조국 부부의 구속을 촉구하는 이런 대혁명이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맞죠? 자, 이제 시간이 돼서 본격적으로 오늘 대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문재인 부부, 조국 부부 구속을 촉구하는 부산, 울산, 경남 국민혁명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순서에 따라 국민노래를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단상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몸이